그거는 케이비엘과 한국 농구를 이제 그냥 그 깔보고 공격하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좋은 먹잇감이거든요. 네, 저는 오늘 오목교 곱창에 왔습니다. 제가 굉장히 즐겨 오는 곳이고, 여기 또 사장님이 농구를 좋아하셔가지고 사장님이 서비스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농구를 잘 보고 있다고 우연히 왔는데, 저희 집에서 길 두 번만 건너면 올 수 있는 곳이라 제가 곱창을 좋아해서 왔는데 이제 알아보셔가지고 그 이후로 이제 저는 이제 단골이 됐고, 자, 그래서 오늘은 저는 모든 곱창 시켰거든요. 저는 가리는 게 없어요, 사실. 멍게 해삼도 좋아하고 뭐 천엽, 간 이런 것도 다 먹어요.
네.
저는 뭐 웬만한 거 다 먹어서 딱 집어서 이거 이제 소금 간에 하면은 이것만 먹어봐도 그 집이 맛집인지 아주 신선한 고기를 쓰는지 알 수 있어요. 천엽도 전 좋아해요, 이거. 그래서 찍어서 진짜 거짓말하고 우유 맛 난다.
우유 맛이요?
음, 음. 저는 근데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게 딱 두 개 있어요. 대파김치.
네.
이걸 직접 담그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여기 오면 몇 번 리필해요. 또 하나는 이제 사라다, 샐러드.
네.
이것도 너무 맛있어요.
이거, 이건 뭐예요? 설명 좀 해주세요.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나오는 찌개예요. 두부가 많이 들어가 있고 그래서 엄청 시원해요.
그 농구 선수들은 술을 말술로 드시잖아요. 다 말술이에요?
장이 길어서 그렇지 않을까요? 근데 이제 그 친구들 기초 대사량도 높고 운동량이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알코올도 빨리 좀 해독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지금 프로 선수들이 어쨌든 많이 그런 제약이 없어졌지만 아직도 이제 그 구단의 좀 약간의 뭐 통제라고 해야 되나?
네.
뭐 그런 관리 하에 이제 선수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한 번씩 먹는 술이 그들한테는 엄청난 이제 노동주인 거죠. 그러니까 더 즐기면서 마시고 하면서 뭐 더 늘지 않을까? 와, 훌륭하다.
불쇼 한번 해드릴게요.
네, 어, 이거 찍어야 돼. 오, 이게 처음에 엄청 신기했는데. 먹어볼까요?
네.
일단 염통 먹는 걸로. 염통은 이제 가장 또 먼저 익는 부위이기 때문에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아, 염통 진짜 맛있다. 진짜 쫄깃해요. 그냥 소고기보다 나는 이게 더 좋아.
이 우리나라에 있는 자유투 백보드 샷이 미국에서는 조금 놀라워하는데,
네. 음. 제가 선호하는 건 당연히 클린 샷이거든요. 더 멋있고.
네.
근데 뭐가 옳다 그르다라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뭐 자기만의 방법이 있는 거고, 슈퍼 안 좋아도 들어가는 선수도 많잖아요. 뭐 할리버튼 같은 친구들. 뭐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백보드 쏜다고 해서 못 넣으면 모르겠는데 백보드 쏴서 잘 넣는 선수 있잖아요. 하윤기 선수도 그렇고. 그거 가지고 뭐 비난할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특이한 거지. 그냥 뭐 백보드가 이론상으로 놓고 봤을 때 사실은 확률이 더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내가 변수를 하나 더 만드는 거잖아. 바로 집어넣으면 되는데. 근데 자유투는 너무 심리적인 것도 중요하고 자기만의 방법이 있는데, 할리버튼 뭐 슛 요렇게 쏜다고 해가지고 뭐라고 아무도 안 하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백보드로 잘 넣으면 장땡이다.
잘 넣으면
음, 다만 못 넣으면 왜 백보드 쏠까? 이런 얘기를 본인은 뭐 감수할 그런 게 있으면,
관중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판단할까요?
꼰대 농구 팬들은 아, 저 왜 백보드 쏘는 거야? 아무도 백보드 안 쏘는데 왜 우리나라에서만 K 자유투야? 다양성을 뭐 인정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 그렇다고 해서 뭐 백보드 자유투가 선제에 나쁜 건 아니잖아요.
다양성을. 음,
드세요. 음, 그래서 백보드 자유투가 당연히 정답은 아니나
네.
잘 들어가면 장땡이다. 하지만 저는 제가 농구할 때도 그렇고 그냥 넣는 샷이 더 멋있다. 그냥 넣는 선수들이 소노의 이정현 선수나 그다음에 허일영 선수, 이런 선수들은 그냥 백보드 안 쓰고 넣거든요. 와, 곱 보이세요? 곱? 곱창의 생명은 곱입니다. 곱. 이 안에 들어있는 곱입니다. 곱. 먹겠습니다. 씹는 순간 곱이 우수수 튀어나와요. 여기 오면 여성분들이 한 사분의 삼인 것 같아. 사장님 여기서 헌팅 많이 하나요? 어,
되는구나.
합석으로?
근데 그거 있잖아요. 그 소노의, 아, 누구지?
네.
오누아쿠 선수는 그걸로 하잖아요.
네.
슬램덩크의 강백호 슛인가?
언더샷. 저는 그것도 소노아쿠가 싫어서 그렇지, 그것도 뭐 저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네.
또 이제 제레미 소헨도 이렇게 던졌잖아요, 샌안토니오에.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용기 있다고 봐요. 왜냐면 이건 사실 좀 우스꽝스럽잖아, 이렇게 해서 백보드를 던지는 것보다. 저는 이제 용기라고 생각해요. 어쨌든 내가 더 잘 넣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당연히 멋은 떨어지죠. 근데 그렇게라도 하는 것 자체는 저는 주야장천 던지는데 안 들어가서 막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그런 노력이라도 하는 게.
아, 그러면은 자유투 제일 잘 던지는 사람이 혹시 있나요? 멋있게 던지는.
자유투를 멋있게 던진다. 와, 이것도 생소한 질문이네. 일단 바로 넣는 선수들이 좋아요, 저는.
아,
음, 김선형 선수나 소노 이정현 선수나 허일영 선수나.
네.
요즘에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럼 결론은 뭐 강백호 슛이나 백보드 슛이나 들어가면 장땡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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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장땡이다. 그리고 그런 시도는 저는 용기다. 음, 그리고 우리나라가 유독 백판 자유투가 많지만 뭐 잘 들어가면 장땡이지 않을까. 다만 이게 안 들어갔을 때는 왜 백보드를 쓸까라는 뭐 그런 의구심은 이제 본인의 몫이라고 봐요. 네. 음. 와, 곱이 다 튀어나온다. 와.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음. 아, 그런 거 아쉬운 거 좀 있어요. 일 구 안 들어갔어요.
네.
백보드 안 쓰는데 그런 경우를 봤어요.
네.
일 구 안 들어가니까 이 구에 백보드 샷을 쏘더라고. 나는 그거는 좀 자기 자신을 못 믿는 거라 생각해요. 할 거면 하나만 해야 되는데 일 구가 안 들어가니까 이 구를 백보드 샷을 쏘는 거 보고 살짝 경악했었거든요. 아, 저렇게 해야 되나? 근데 그 이 구가 들어갔을 것 같아요? 안 들어갔어요. 자기도 잘 넣고 싶어서 하는 거지만 그건 자기의 연습이나 뭐 훈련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좀 아쉽더라고. 그거는 케이비엘과 한국 농구를 이제 그냥 그 깔보고 공격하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좋은 먹잇감이거든요.
슬프네요.
그러니까요. 아, 진짜 몇몇 분들이 뭐 우리나라 케이비엘에 대해서 되게 안 좋은 점만 NBA 하다가 부각시킨다고 하는데 그렇진 않아요. 저는 한국 농구 사랑합니다. 그리고 원래 모든 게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잘하는 것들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지 않아요. 못하는 것들에 더 부각이 되고 그런 거지. 예.